용달차는 보통 소형 물류 운송을 위해 사용되는 차량으로 작은 화물이나 물품을 운반하는 데 적합합니다. 주로 도심 지역이나 좁은 공간에서 활용되며 다양한 업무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. 보통은 일 톤 화물차를 용달차라고 많이 이야기합니다. 일 톤 화물차는 무거운 물건이나 화물을 운반하기 위해 설계된 차량으로 보통 일 톤, 일, 영영영 킬로그램 미만의 화물을 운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. 이러한 차량은 다양한 형태와 크기로 제공되며 소형 트럭이나 밴 형태로 나타납니다. 일 톤 화물차는 일반적으로 상업용으로 사용되며 주로 도심 지역이나 근교 지역에서 화물을 운송하는 데 사용됩니다. 작은 패키지, 상자, 소형 가전제품 등을 운반할 때 특히 유용합니다. 이러한 차량은 일반적으로 운전자와 화물을 분리하는 공간을 제공하여 편리하게 화물을 싣고 내릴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후문이 크고 넓어서 화물을 쉽게 싣고 내릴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일 톤 화물차는 소형 규모의 물류 및 운송 업무에서 매우 유용하며 작은 비즈니스나 개인 사업자들에게도 필수적인 도구로 사용됩니다. 또한 급한 배송이나 작은 화물을 운송해야 하는 경우에도 효율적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.